중국 북동부 랴오닝성의 성도 선양에 겨울이 일찍 찾아왔습니다. 선양은 인구 820만 명의 도시로 미완공 주택이 많은 곳 중 하나입니다. 시내 중심부 지하철역 인근에 위치한 두 동짜리 건물. 주상복합 용도로 짓다 공사가 중단되어 방치된 상태입니다.
原来是盖这个商场，后期盖到后边出点什么事儿了，是怎么的？据听说是完事儿就停了。
5층부터는 400가구의 주거용으로 설계됐습니다. 중국의 아파트는 건설사가 골조만 완공하고 실내 인테리어는 입주자들의 몫입니다. 부동산 회사의 자금난으로 짓다만 건물 내부는 흉물스럽게 방치된 상황입니다.
4年5年呗。
哦，那为什么停工了呀？
没钱干呗。
공사가 중단되자 피해를 보는 건 애꿎은 서민들. 평생 모은 돈에 대출까지 끌어다 아파트에 투자했지만 이제 내 집 마련의 꿈은 멀어졌습니다. 평균 투자 금액은 한국 돈으로 8천만 원 정도. 오갈 데 없는 일부 투자자들은 얼마 전까지 미완공 건물에 기거하면서 대책 마련을 호소했습니다. 전기도 수도도 없는 데다 위험하기까지 한 상황.
17、16年买的，17年10月30号应该交房，就挺背的呗。那还能有啥心情？
啊
没办法，那买了都买了，那只能认呢，也没法退。
啊。
급기야 경찰은 기거 중이던 주민들을 나가게 했고 중국 정부는 공사 재개를 위해 다른 사업자를 물색 중입니다. 미완공 주택은 아파트뿐만이 아닙니다. 선양의 교외 지역에는 짓다만 별장 주택들도 많습니다.
선양에서 차로 30분가량 떨어진 곳에 이렇게 리조트형 건물들이 짓다 말고 방치돼 있습니다.
50만 평방미터 면적의 260가구 규모의 대형 별장 단지, 서구식 고급 주거지로 설계되었습니다. 2010년에 착공해 벌써 완공되었어야 했지만 개발회사의 자금난으로 공사는 중단된 상황.
还是扩张太快了，它在全国拿地速度非常快，然后后面这个资金跟不上，导致它这个楼后面拖欠工程款，这个债务很高，债务一高就没有办法继续维持下去，就只能烂尾了。
해당 건설회사는 중국에서도 손꼽히는 부동산 기업. 중국 여러 성의 랜드마크 건물을 건설했고 제주도 등 해외까지 사업을 벌여왔던 회사입니다. 하지만 무리한 사업 확장으로 인한 자금난으로 부도 위기에 몰려 결국 투자자들에게 피해를 입혔습니다.
중국 부동산 기업의 부실을 세상에 알린 건 지난 9월 제2의 부동산 회사 헝다입니다. 헝다그룹은 중국 내 200여 도시에서 무리한 사업 확장을 하다 부도 위기에 처했는데요. 저희가 서 있는 이곳도 헝다의 건설 현장 중에 한 곳입니다. 중국 매체에 따르면 올해 들어 9월까지 여러 이유로 파산한 부동산 회사만 해도 270여 개에 달합니다. 당국은 부실 부동산 기업 퇴출, 주택 구입 시 대출 요건을 강화하면서 부동산발 경제 위기로의 확산을 막기 위해 고심하고 있습니다.
可能还不至于是一个行业性的，目前来看总体还可控吧。这是对行业。至于对经济整体的话，我觉得应该说，不会影响太大啊。为什么呢？就是这个房地产这样一个行业的调整呢，也不是今年才开始。
부동산 회사의 부실로 피해를 보는 건 결국 서민들입니다. 쿤밍시에 짓다만 40동 규모의 아파트 단지. 자금난으로 공사가 7년째 중단되어 오갈 데 없는 입주자 50여 가구가 짓다만 건물에 살아야 했습니다. 정부의 중재로 다른 회사가 공사를 이어받아 연말에 완공한다고는 하지만 약속이 지켜질지는 두고 봐야 합니다.
那我去哪里去？我没有家了。
중국 경제의 또 다른 뇌관으로 떠오른 미완공 주택 문제. 집 없는 서민들의 피해를 막기 위한 당국의 대책 마련이 필요해 보입니다. 베이징에서 PD 특파원 김영철입니다.